New experience. 2 Vision NX.
배틀 스타트.
어우, 편하다.
좋은 승부 기대합니다.
야, 블랙인데? 블루티인데?
쟤? 와우.
블리스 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건 욕심이 있나 보네.
오늘도 힘차고 즐거운 라운딩 되세요.
아니야, 배틀존에서 블루티는 불리해.
불리하지? 그지? 그지?
어.
그래도 가까워야 되니까. 왜 이렇게 머냐 근데? 네, 기대봐.
자.
잘 맞았어요.
아, 좋아.
어우, 나이스.
Nice shot.
어, 좋았다.
Ready.
희연해원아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샷. 샷,
들어가라, 페어웨이.
오케이, 페어웨이 들어가지.
러프.
거기였어.
아, 이러면 곤란한데.
120에
희연해원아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뒷바람 25.
뒷바람, 내리막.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
그러면 그냥 9번.
125.
그지?
125. 평지. 아니,
짧아도 좋으니까.
125.
Ready.
이대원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 좋아. 거기 좋아. 오르막 코스야.
거리가 좀 애매한데? 아우,
내가 9번 빨리.
약간
블리스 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어이씨.
와, 괜찮아, 괜찮아.
아하.
Rough.
블리스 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붙여줘야지.
중국에 뭐 보니까 딱 이 장면이잖아?
응. 응.
스크린이 올라가, 슥 올라가.
오.
그러면 그린이랑 그 왜 지금 미국에서 하는 거 있잖아?
어, 여기 안에.
그것처럼 그린이 다 나와. 그래서 그린이 수십 개가 있어.
진짜?
중국에.
진짜 돈 있는 사람들만 치겠는데?
비싸대. 몇십만 원씩 한대. 근데 댓글 보면 나와.
응.
저럴 거면 필드를 나가지.
좀 더 오른쪽을 보세요.
그지? 애매한 가격이면은.
홀 우측 쭉 보세요.
근데 집에 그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
아이씨, 훌륭하지.
20. 이렇게 좀 둘러서. 아니지, 좀 더? 27?
자.
우와. 바람 줄였다니. 물 줄였다니.
<coughs> 오, 내려온다.
아, 내리막 퍼시는 소린가?
희연 해원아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야, 초틀 먹자.
왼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13.
어? 제 보기야. 둘 다 보기야.
됐어.
오. 오, nice 버디.
Nice birdie. Nice 버디.
비싸네.
축하합니다.
그래, 첫 홀은 버디가 더 비싸.
버디비가 10,000원인가?
블리스 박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그차.
홀컵 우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아.
오케이.
Nice par. Nice par.
어떻게 돈이 많이
축하합니다. 영예의 승리팀 축하합니다.
공유 씨 왜 블루티야?
로딩 중입니다.
아, 그러게 광고가 끊겼나?
그러게.
전홀의 기세를 이어가세요.
희연 해원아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396m 거리에
어. 얼마나 충분해. 영상량이 고비입니다.
오비.
어, 그래? 벌써 멀리 간다고?
저도 느낌 그대로 샷할게요.
윤상량 쓴 거 봤어.
블리스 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멀리가.
어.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차례입니다.
빨라 빨라. 어우, 씨, 빠른데 잘했는데.
셔츠가 조금 바뀌긴 했는데.
아,
응.
이대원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희한해원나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목표 지점 왼쪽이 오비라인과 가까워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오, 뭐가 스쳤어 근데.
Nice shot!
오, nice. 오우씨. 오케이.
Nice shot.
3버디?
블리스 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린 뒤편이 오비라서 위험합니다.
2원 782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Nice!
아, 좋았다. Good shot.
봤어요.
Nice shot.
6.5. Nice. 둘 다 버디 try.
One side로 다 끝내버리자.
그래.
2원 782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블리스 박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자.
Birdie chance.
이거.
좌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좋다. 와. 안 들어가나요?
이야.
와.
아, 라인 있었어 조금?
Nice 파!
조금 있었어. 아.
축하합니다.
야.
홀컵에 붙이기만 하세요. 선두 가능합니다.
어.
희한해원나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그래. Nice.
오케이.
Nice birdie. Nice 오, 축하합니다.
연습할 때 좀 불안했는데 <laughs> 괜찮네.
괜찮네.
괜찮네 오늘. 저기 너무 들뜨지 말아야 되겠다.
로딩 중입니다.
드라이버만 좀 안 말리면 돼.
봐봐.
너.
우와, 뭐야?
끝까지 집중하고 선두 지켜갑시다.
아, 이거.
아, 맞바람. 와, 이거
띠안 해원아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오르막 30m다.
이번에 치실 홀은 256m 거리의 파4홀입니다. 양쪽 모두 해저드라 여유가 없습니다.
와우. 아, 타구가 너무 낮다. 좋았어.
러프.
타구가 너무 낮아.
와, 잘 쳤는데. 너가 너무 낮아.
우리 팀 포인트 쓸어 가자고요.
블리스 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샷. 아, 오르막이 많아.
왜 왼쪽으로 가냐?
아우.
아니네.
블리스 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비타민 안 돼요. 바로 보세요.
나오네.
어우, 저 거리 붙였어.
음.
아, 어렵다 이거.
70.
내리막 봐봐. 굴러 내려오면 그냥 그린 끝까지 내려오는 거야.
아.
좀 넘어가야 되겠는데? 짧으면 안 되겠는데?
알았어.
어.
런으로 기어 올라가는 건 어때?
어, 그거 나쁘지 않지.
자. 완전 뒤를 쳤어.
하나 줘.
띠안 해원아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넘어가야 돼. 아, 이게 여기다 놓고 하는 게 어려워.
응.
사실. 발도 안 나오고 잘.
응. 뒤에.
40. 40.
어우, 나이스.
아, 오케이. 내려오면 안 돼.
오케이, 버디 찬스. Nice, 6m. 나한테.
블리스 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이렇게요?
약간 좀 길었지?
어?
들어가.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
띠언 해원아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한 명 파했는데?
Birdie chance.
저는 오른쪽으로 두 컵 반 봤습니다.
Ready.
오르막 보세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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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아.
오, 쉣. 이 버디 넣으면 내가 파.
자, 가능하지.
어, 가능하지. 오!
아, 너무 약해. 어이씨.
너무 약했다, 너무 약했다.
Ready.
퍼팅 이어하기 기능이 켜져 있어요.
아! 와!
Concede bogey.
아, 까비. 어차피 조건 확실하게 좀.
짧으니까 더 부담되네.
Ready.
블리스 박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에라이.
홀컵 오른쪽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
아우야, 내려와.
내려와.
왼쪽으로 내려와야지. 왼쪽으로. 아, 와, 씨.
아이야.
Concede bogey.
여기다 썼다.
뭐냐?
로딩 중입니다.
AI로 만든 건가 저거?
골프 자신 게 없나 봐. AI를 그래. 어?
마이 포인트 홀 시작합니다. 208. 승부는 아직 모르죠.
나 6번 한번 가볼게.
어?
내리막인데?
될 것 같은데?
띠언 해원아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애매한가?
여기는 176m 거리의 파3홀입니다.
아니지. 짧은 게 낫지.
왼쪽 오른쪽 모두 해저드라서 위험합니다.
근데 너무 짧으면 안 되고.
일단 좀 잘 맞춰보자.
예.
바람은 거의 없어.
난 5번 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쳐볼게.
음. 오.
어, 그래도 거리는 괜찮은데?
주홍이면 괜찮지.
거리는 괜찮은데?
오, 괜찮아. 오. 오, 짧은데?
일단 5번은 너무
Nice on.
넘어갈 것 같은데?
뭐, 해야지.
똑같이.
힘 빼고 가볍게 샷하세요.
싸.
블리스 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역시 그런 거 읽으면 어떡해.
경험이 있어서 망했을 때 이런 경험이 있어가지고.
아. 뒷땅 안 맞았더라면 갔을 것 같은데.
아, 씨.
아, 까비.
Fairway.
뒷땅 맞는 느낌이야.
뒷땅 맞았잖아 이번에. 그 방향 완전 좋았는데.
블리스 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 다리가 안 펴지는 것 같아. 칠 때.
장애 있어?
장애인이냐고?
아니, 왼쪽 다리가 안 펴진다.
어, 장애인 비하 발언인데?
아, 그런가? 음성은 삭제해야 되겠다.
잠깐만.
야, 들어왔다.
가버려!
아우, 오르막이구나.
어.
잘 쳤어.
어.
다행이다.
자, 팔을 좀 세게 해야겠는데?
이거는 나도 최대한 훅 쳐서.
시온 해원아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왼쪽으로 세 컵 받습니다.
오, 오케이.
아우, 셌네.
붙이면 되는 거야?
반컵 이상.
퍼팅은 마무리까지 한 번에 아시죠?
어우, 예.
Nice par.
Nice par 축하합니다.
내려올 뻔했다.
좀 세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Come on.
아, 오케이.
블리스 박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바로 보실게요.
Nice. 오케이.
Nice par.
Nice par 축하합니다. 지우개로 nearest를 지웁니다. 승부는 다시 무승부. 로딩 중입니다.
멀다. 와.
배틀존에서 빠질 수 없는
미쳤다.
롱기 대결입니다. 레벨
야하.
희연 회원아비님
배판이
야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올라갑니다.
미쳤네.
지금 치실 홀은 504m 거리의 파5홀입니다.
아니, 여기서 왜 다 끝낼라 그래?
와, 215를 넘기를.
목표 지점 왼쪽과 오비라인 사이가 좁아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쟤는 왜 굴로 튄 거야?
약간 자세가 좀 있나 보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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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3.9면은 바람이 거의 산들바람. 그러니까 아, 왼쪽으로 휘는 거 생각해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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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느낌이야 이거.
근데 약간 이게 내가 오늘 저기
오, 확실히 희네. 잘했네. 잘했네.
와우.
나이스.
어우 씨, 220 이렇게 힘들어?
오르막.
블리스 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안 죽는 게 중요해.
예. 다리를 좀 신경 써야 돼.
야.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Rough.
5번으로 차분하게 210이구나. 그러면
블리스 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3번 연습 안 했으니까. 210.
Ready.
4번까지는 가성비가 좀 나오는 것 같아.
Ready.
자.
끊겼어? 계속 그러네.
Fairway.
희연 회원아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야.
오야, 자리 있어, 자리 있어. 자리 많아.
오케이.
오케이. 샷.
Rough.
8번에 7번.
블리스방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야, 왜 이래? 느낌이.
뭐 걸렸어? 어, 걸린 느낌이야.
그지, 그지.
Apron.
뭐 걸려, 자꾸. 뭐가 문제일까?
희연 해월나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나이스.
오.
아유,
아,
잠깐만. 안 되지.
블리스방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좌측으로 반컵 정도 봤어요. 오르막 감안하세요.
어. 야, 애매하다.
3m? 3m.
희연 해월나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한 클럽 반 봤습니다. 오르막 보고 치세요.
오케이. 오, 나이스.
아, 아, 오케이.
Nice 버디 축하합니다.
오, 이거 어려웠는데.
로기 기록하며 이번 홀은 가져갑니다.
Yes.
레벨
제발 보기했어라.
와.
오케이.
똑바로네.
컨시드만 받아도 상위권 가능합니다.
블리스 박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야.
Concede bogey.
그래도 이겼잖아.
우리 팀 대파로
오케이.
이겼네.
승리.
첫판. 잘하는데.
말아 말아 먹어.
로딩 중입니다.
짧다. 에이, 아빠랑 치기 안 돼.
우리 팀 지금 그룹은 좋은데요.
잘 떨어뜨려야겠다, 그지?
희연 해월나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렇게?
이번 홀은 301m 거리의 파4홀입니다.
오케이, 알았어.
양쪽 모두 오비라 위험합니다. 우와, good shot!
제가 완전히 돌아갔는데? 어? 들어왔어?
어.
나이스. 야, 250이야.
와, 그냥 돌아갔는데.
저가 땡겼어?
아니, 그냥 돌아갔는데. 지가 알아서 돌아왔어.
잘 됐네.
선두 지키면 포인트 쓸어갈 수 있어요.
형 왜? 이렇게?
블리스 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잠깐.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자,
야. 다시 돌아와.
내려와.
OB.
하나 줘, 하나 줘.
안 줘? 아, 근데 왜 자꾸 이쪽으로 날리지?
빨리 돌린다더니 안 돌렸어, 안 돌리고 있어 다시.
블리스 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 오른쪽 모두 오비라서 여유가 없습니다.
아, 이렇게?
음. 예.
회전이 걸렸는데.
이겼어.
샷.
승민아, 형 뒤건데.
Good shot.
아, 이거 아까 연습한 거리인데.
희연 해월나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뭐야? 걱정한 거 아니야? 연습한 거리라니까? 나이스.
오케이.
잘.
보여줘.
블리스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짧아. 스트레이트. 아니다. 아, 애매한데.
블리스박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좀 퍼터가 낫지.
오른쪽으로 한 클럽 반 받습니다. 오르막 보세요.
11.
일단 넣어봐. 옳지.
나 들어와.
들어와봐. 아, 잠깐만.
아.
아.
와, 이거.
퍼팅 이어서 하세요.
우측으로
아유, 씨.
어려웠어.
Concede triple bogey.
더블 아니네. 트리플이네.
아유, 씨.
아,
버디.
희연해원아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한반 쳐야
홀컵 좌측으로.
야.
아, 이렇게 그리라 그래도 못 그리겠다. 반대로 돌아갔어?
Concede par.
Nice par.
어, 한 바퀴 돌아가지고.
축하합니다.
오늘 스코어가 너무 좋아.
아, 오늘 치킨 각이다.